바닷속에도 길이 있습니다. 길을 따라 펼쳐진 풍경들은 상상 이상의 아름다움으로 다가옵니다. 물의 움직임에 몸을 맡기고 풍경을 따라가다 보면 야생의 치열한 생존 경쟁 현장도 만날 수 있고 삶과 죽음의 모습도 마주하게 됩니다. 때론 다양한 동물이 가득한 보금자리에서 삶을 헤쳐나가는 법을 배우기도 합니다. 사랑꾼과 싸움꾼, 사냥꾼과 먹잇감으로 가득한 생명 넘치는 길. 우리는 이 길을 수중올레라 부릅니다. 지금부터 제주바다 수중올레 여행을 떠나봅니다. 서귀포 문섬 앞바다에는 두 개의 침몰선 포인트가 있습니다. 지난 이천오 년과 이천칠 년에 침선 어초로 허가를 받아 설치한 건데요. 그 가운데 문섬 본섬 가까운 곳에 자리한 침몰선으로 향합니다. 배의 앞부분에는 연산호가 뿌리를 내리고 꽃을 피웠습니다. 조타실로 보이는 천장 위쪽에도 각양각색의 연산호가 가득합니다.
문섬의 침몰선은 길이가 대략 이십오 미터, 아, 폭은 오 미터 정도로 문섬 북쪽 수심 삼십오 미터 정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 배 자체는 철선으로 되어 있고 배 갑판 앞쪽, 뒤쪽 할 것 없이 배 전체에 연산호가 자라고 있습니다. 조류가 강해 연산호 폴립이 활짝 열릴 때에는 이게 침몰선인지 어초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장관을 이루는데 수심이 깊어서 그런지 생태계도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배의 아래쪽에는 마치 수염이 길게 달린 듯 연산호들이 거꾸로 매달린 채 자라고 있습니다. 배의 아래, 위, 옆면 할 것 없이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공간만 있으면 온통 연산호 천국입니다.
산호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물고기들이 함께합니다. 범돔 가족도 이곳에서 터전을 잡고 살아갑니다. 배의 안쪽은 강한 조류를 피해 모여든 물고기들로 가득합니다. 강한 물살이 몰아치는 수중올레 한가운데서 침몰선은 물고기들의 쉼터이자 집이 되어줍니다. 고철 덩어리였던 철선은 이제 어초가 되어 많은 생명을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문섬의 침몰선은 잠수함 관광객과 스쿠버 다이버를 위한 수중 관광의 목적, 또 하나는 해양생물의 서식처로서 인공어초의 역할, 이 두 가지의 목적을 위해 설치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난파선이 아닌 인위적으로 침몰시킨 것이고, 이와 같은 인공어초는 해양생물들이 살아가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이 침몰선의 경우 철선으로 돼 있어 콘크리트로 만들어진 어초보다 표면 부착력이 좋아 산호 같은 생물들이 뿌리 내리기 좋습니다. 무엇보다도 침몰선은 바닷속 시간 여행을 떠나는 듯한 볼거리를 제공하고 산호초 다이빙을 하는 다이버들을 분산시키는 효과도 있어 세계적인 다이빙 포인트마다 침몰선 포인트가 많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바다 생물들에게 쉼터와 서식지를 제공함으로써 연안바다 환경을 되살리기 위한 인공어초 사업은 지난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시작해 해마다 꾸준히 해오고 있습니다. 황량한 바닷속 모래 지역에 인공어초가 들어서면 해조류와 산호 등 부착생물들이 자라기 시작하고 이러한 과정을 통해 만들어진 바다숲에는 물고기와 해양생물들도 하나 둘씩 모여듭니다. 자연적으로 생긴 어초든 인위적으로 투하한 인공어초든 어초는 해양생물들이 살아가는 공간입니다. 수중올레 한가운데서 물살을 막아주고 어초가 놓아지면서 만들어진 크고 작은 틈은 천적을 피해 안전하게 숨을 수 있는 곳이 됩니다. 최근 들어서는 기존의 해저지형과 어울리는 다기능 어초들이 놓이면서 크고 작은 물고기들이 생태계 균형을 이루며 건강한 바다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바닷속에서 만나는 침몰선은 크기에 상관없이 다이버들에게 깊은 인상을 줍니다. 침몰선 다이빙은 다이버로 하여금 상상력과 호기심을 갖게 하고 산호초 다이빙과는 차원이 다른 모험심도 일으킵니다. 문섬의 침몰선은 연산호들에게는 생명의 공간으로 수중올레를 따라 이동하는 물고기들에게는 쉬어갈 수 있는 좋은 쉼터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산호절벽 옆으로 등장하는 거대한 물체. 침몰선이 있는 이곳은 또 다른 방법으로 수중 관광을 즐길 수 있는 관광 잠수함이 이동하는 곳입니다. 각양각색의 연산호와 다양한 물고기, 그리고 다이버까지. 아무것도 없었던 이곳에 침몰선이 자리하면서 생긴 풍경입니다. 수중올레에 들어선 바다 생물의 쉼터, 침몰선.
난파선에 연산호가 굉장히 많이 피어 있거든요. 진짜 화려하고 연산호의 그런 색상, 그리고 난파선에 살고 있는 그런 물고기들, 각종 치어들, 정말 어, 화려하고 제가 본 난파선 중에 가장 화려하고 아름다운 것 같아요.
오랜 시간 바다와 동화돼 바다 생물들의 삶의 공간으로 자리 잡은 침몰선은 바닷속 체험을 즐기는 이들에게 색다른 경험을 주면서 훌륭한 수중 관광 자원이 되고 있습니다.